뉴발란스와 스톤 아일랜드 콜라보 한정판이 십일월 이십오일 출시 예정입니다. 콜라보 퓨론 브이 세븐은 이탈리아 대표 브랜드인 스톤 아일랜드의 아카이브 hand paint camouflage에 경의를 표하는 형태의 새로운 custom 위장 패턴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강렬한 색상이 하나도 쓰이지 않았지만 굉장히 임팩트가 강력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Heel cup 뒤쪽에 스톤 아일랜드의 로고를 볼 수 있고 바깥쪽 부분에 뉴발란스, 그리고 반대쪽에는 스톤 아일랜드 문구도 볼 수 있습니다. 퓨론 브이 세븐의 기능적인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이번 콜라보는 축구화 외에도 유니폼과 저지가 포함될 것으로 보이며 스톤 아일랜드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디테일하게 유출된 컷은 없지만 뉴발란스를 대표하는 운동화 중 하나인 오칠사 레거시도 스톤 아일랜드 콜라보 제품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 위장 패턴 에디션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 모델도 구하고 싶네요. 추후에 디테일한 정보가 추가로 공개된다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뉴발란스 스톤 아일랜드 콜라보 퓨론 브이 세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혼자 신나서 만드는 영상 함께 즐겨주시는 모든 분들 다치지 않고 늘 즐거운 플레이하세요.
손으로 눌러보면 요즘 열심히 신고 있는 베이퍼 십오 프로 터프화 모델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